예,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부터 구 절까지고요. 요 절은 팔 절입니다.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제 골로새서를 마무리 짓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어, 말하는 내용들, 그 마지막 마무리는 기도로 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계속하라 라는 것입니다. 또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 전도하는 일을 위해서 기도해라. 이 일 때문에 내가 매임을 당했다. 감옥에 갇혔다. 그 얘기죠. 이로 보건대 바울이 기도를 부탁하는 내용인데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바울이 다시 한번 강조하는 그런 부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기도 중에서도 특별히 두 가지를 합니다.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기도할 때 늘 감사를 잊지 말라는 것이죠. 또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전도하는 일, 복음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라는 것이 바울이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기도에 부탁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기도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거 기도해 주세요. 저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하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정말 바울 자신을 위한 기도는 별로 없습니다. 물론 이제 전도하는 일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하지만 궁극적으로 바울을 위해서 그런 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널리 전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 달라는 것이죠. 정말 귀한 사도이고 귀한 믿음의 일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외인들에 대해서, 즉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권면합니다. 외인들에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라는 말씀. 세월을 아끼라. 쓸데없는 시간들, 우리가 허송세월이라 그러죠. 불필요한 시간들을 쏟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건 바꿔 말하면 이 세상에 너무 집중하지 말라는 겁니다. 복음 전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 세상 일들에 관해서 너무 집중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있게 하라. 어떻게 해요? 소금이 맛을 내는 것처럼 꼭 필요한 그런 것들만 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너무 간섭하지도 말고 세상에 너무 깊이 관여하지도 말라는 겁니다. 예, 바울이 마지막으로 두 사람을 보낸다고 얘기합니다. 두기고와 오네시모. 이 두 사람을 보내는 목적을 바울이 얘기합니다. 첫째는 내 사정을 너희에게 알릴 것이다. 지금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는데 그 사정들을 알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들을 보내는 것이 바울 자신의 사정을 알려서 너희 마음이 위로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골로새 교회가 위로받게, 근심을 덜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까 위에 기도 제목과 이 내용을 볼 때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얼마나 염려하고 또 위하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걱정하는 마음, 또 그 교회를 위로하려는 바울의 모습이 잘 드러나 있죠. 이로 보건대 바울에게는 복음이 또 교회가 가장 중요하고 우선인 것이었습니다. 그게 바울의 삶이었죠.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복음과 교회가 중요시 여겨지고 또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구하십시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의와 그의 나라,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